안녕하세요. 클럽 프로그 매니저 배영민입니다. 가게 경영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일을 도맡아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. 어릴 때는 그냥 빨리 마치고 집에 가고 싶다 이런 느낌이었는데, 지금 이제 내 동생들도 많고 직원들도 있고 DJ분들도 다 아울러 줘야 되기 때문에 그냥 불이 켜지는 순간에 그냥 오는 게 끝났다, 그냥 안도라고 해야 되나? 뭐 그런 느낌을 더 많이 받는 것 같아요. 기분은 좋죠. 그냥 쉬고 싶다 이런 느낌보다 그냥 하루가 이렇게 또 우리가 밤을 책임져 줬구나 라는 생각을 더 많이 가지는 것 같아요. 해가 뜨고 지는 거에 따라서 출퇴근을 하고, 저희는 달이 뜨고 질 때 출퇴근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은 24시간으로 나눴을 때 반대로 생각을 하면은 크게 불편한 건 없는데, 내 리듬 자체가 사람은 밤에 잘 수 있도록 이렇게 패턴이 맞춰져 있다고, 뭐 제가 뭐 과학지를 보고 이야기하는 건 아니지만 그렇게 돼 있다고 많이 들어가지고, 제일 힘든 건 이제 낮에 푹 자지 못하는 거. 예, 그게 제일 힘들죠. 지금도 많이 힘들고. 사람을 매주 많이 만나다 보니까 쉬는 날만큼은 그냥 혼자 있고 싶은 마음이 많이 들죠. 내 자신한테 그 쉬는 일주일 하루는 투자를 하는 것 같아요. 선물을 해주는 거죠. 등산이나 바다를 보러 간다거나 혼자 많이 다녀요. 낮에 일하시는 분들이 낮을 이끌어 주듯이 저도 밤을 이끌어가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그 사람들이 받은 스트레스를 저희가 풀어주고 하는 거에 있어서는 되게 다 즐거움만 좀 많았으면 좋겠어요.
재밌고, 물론 개인적인 일이 사람들이 다 생기니까 다 행복했으면 좋겠어요, 그냥.